네, 안녕하세요. 똑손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것은 창작 오페라 PC-701입니다. 진해 이야기 프로젝트거든요. 자, 여러분 함께 보실까요?
동현, 현시 보고! 방위 45도, 거리 수평선, 검은 연기 보임!
뭐? 검은 연기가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고 있군.
네, 경남공익활동 기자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똑손 손재입니다. 자, 여러분 창작 오페라 PC-701 잘 보셨나요? 이건 진해 이야기 프로젝트로 국가와 민족을 위해 이 몸을 삼가 바치나이다 라는 손원일 제독의 뜻을 받아 이렇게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2022년 10월 8일 토요일 7시에 했었거든요. 진해 야외 공연장에서 이루어졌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 예술감독 정태성님을 필두로 많은 테너분들과 소프라노와 바리톤 그리고 메조소프라노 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오페라를 정말 알차게 꾸며냈었습니다. 이런 오페라를 야외 공연장에서 무료로 즐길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야외 공연장이라 좀 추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야외 공연장에 보러 오시는 분들은 옷을 두껍게 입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재미요소도 들어갔으면 참 좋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똑손이었습니다.